현재 상황에서 KF-21 보라매를 라팔이나 유로파이터와 비교한다면 대등하다고 봅니다. 정광선 전 방위사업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KF-21을 향한 애정과 자부심을 감추지 않았다. 국내 기술로 개발한 KF-21이 최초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친 뒤 서울 용산 헤럴드 스퀘어에서 만난 정 전 단장은 보라매 사업의 일 등 공신이자 산증인이다. 공군 사관학교 졸업 뒤 방사청 국제계약부장, 항공기 사업부장 등을 지냈다. 특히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본격적인 이륙 채비에 돌입한 이천십육 년부터 사업단장을 맡아 진두지휘해왔다. 지난 일월 원활한 후임자 물색을 위해 일찌감치 자리에서 물러난 그는 유월 말 정년 퇴직한 상태다. 정 전 단장은 KF-21 최초 비행 현장에 초대돼 경남 사천 지상임무통제실에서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지켜봤다. 그는 에프 십육보다도 큰 비행기가 뜨는 순간 정말 감동적이었다고 떠올렸다. 그는 KF-21 성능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유럽의 차세대 전투기 유로파이터와 프랑스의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 라팔에도 뒤지지 않는다고 장담했다. 특히 단가와 전력운용비 등에서 앞선다고 강조했다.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 십오 에스이 유로파이터가 뛰어들었던 차세대 전투기 사업 당시 국제계약부장으로 일했던 경험담을 소개하며 KF-21 가격 경쟁력이 훨씬 앞선다는 귀띔도 남겼다. 수출 전망 역시 밝을 것으로 내다봤다. 그는 먼저 어떤 분들은 다른 나라 입장에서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지 왜 KF-21을 사겠냐고 얘기하는데 에프 삼십오 구매국은 개발에 참여했거나 우리처럼 미국과 동맹인 국가들이라며 그렇지 않은 국가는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살 수가 없다고 지적했다. 또 안보 위협이 매우 큰 한국과 달리 대부분 국가는 잠재적 위협 대처가 목적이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 같은 하이급 전투기를 구매할 이유가 없다면서 오히려 가성비 좋고 무장도 많이 하고 어느 정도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레이더 반사 면적이 작은 항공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시장 전망이 밝다고 했다. KF-21이 사 점 오 세대로 불리게 된 뜻밖의 사연도 소개했다. 그는 당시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라는 용어도 없었다면서 우리 항공기가 어느 수준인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 방사청과 공군이 짜낸 아이디어였다고 했다. 지금은 미 공군 참모총장이 중요한 작전에는 고성능 항공기를 투입하고 통상 업무에는 고성능 항공기 대신 사 점 오 세대 항공기가 필요하다고 언급할 만큼 보편화됐다. 정 전 단장은 향후 이천이백 회에 달하는 시험비행을 비롯한 험난한 검증 절차가 남아있는 만큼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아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다. 그는 시험비행 중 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항상 염두에 두고 대비해야 한다며 최초 비행 성공에 너무 고무돼서는 안 된다. 끝까지 개발 성공을 위해 매진해줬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
국민들에게도 간혹 잘못 알려지는 것들이 있는데 너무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며 혹시 잘못 가더라도 다시 길을 찾을 수 있으니 조금 기다리면서 애정 어린 눈으로 봐주시면 좋겠다고 했다. 정 전 단장의 시선은 여전히 케이에프 이십일을 향하고 있다. 그는 개발 성공까지 자그마한 도움이라도 될 수 있다면 어떻게든 기여하고 싶다고 했다.